네, 오늘 이걸 고른 이유는 파스칼 triangle에 대한 얘기도 좀 하고, 네, 그런 식으로 하기 위해서. 자, 일단은 다섯 번, 지금 네 번째 줄을 받았어. 그랬을 때 다섯 번째 줄을 좀 써줄래? 라고 물어보면 일, 두 개 더해서 오, 십, 십, 오, 일 이러면 끝이야. 그리고 x cube 그러면은 얘가 세 개, 얘가 두 개가 나와야 됩니다. 그러면은 써주시면 five combination two, two x cube, three square. 자, 얘가 뭐예요? 자, 얘가 five c zero, 얘가 five c one, 얘가 five c two. 네, 요거네, 요거. 파스칼 triangle로 생각하면 ten, two cube, nine 해서 x cube요. 해서 칠백이십 x cube 이렇게 구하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